오래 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 미천한 광대가 아뢰오니 모든 것은 거짓이외다. 부르셨나요? 어떤 재밌는 걸 보여드릴까? 쇼가 시작됩니다. 너는 그동안 가장 충실한 내 인형극의 주연이었어. 내 인형! <laughs>
비켜라! 내 길을 막으면 같이 부숴버리겠다. 쿠키가 영원을 꿈꾸는 짓이야말로 멍청한 짓이지. 드디어 만났구나. 멸망한 왕국의 왕아. 그러니 부디 나를 즐겁게 해다오.
이 화살이 어둠을 날려버릴 것이다. 숲의 염원을 담아 어둠을 쫓는 것이 나의 사명이다. 지체할 시간이 없다. 이곳에서 벌어진 끔찍한 일들을 자연의 인도자들에게 알려야만 해. 마법은 철저히 계산된 공학이죠. 마음대로 생각하시죠. 오해는 자유니까요. 제 일과표에 수면 시간이 없다고요? 당연하죠. 아니요, 거절합니다. 제가 좀 바빠서요. 제 몸은 제 스스로 지켜야죠. 이래봬도 전투 실력이 꽤 좋은 편이랍니다. 공화국에게 축복을! 힘이 돌아오고 있다. 쿠키 모습이어도 난 강하다고. 덤벼라. 있는 힘껏. 쿠키들은 정말이지 약하고 하찮으면서 끈질기게도 살아남는구나.